어, 이 이차 방정식에서 근을 알파랑 베타로 두고 <clears throat> 일단 기역부터 보면
그 너무 그게 좀 떨어지세요. 잘 안 보인다. 칠판 봐가면서.
기역부터 보면 이렇게 식이 돼 있는데 일단 근과 계수 화해 관계로 이렇게 a 플러스 b는 a, a, b는 2라고 한 다음에 판별식을 써주면 <clears throat> 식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식에서 이 곱셈공식 변형을 사용해서 이렇게 바꾸고 여기 구했던 거를 대입을 하면 이 판별식에서 나왔던 a제곱은 8보다 크다는 거랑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a는 맞는 거고, 니은도 a, b를 곱하면 2가 된다고 했는데 2는 아니 a, b를 곱하면 2가 된다고 했는데 2는 양수니까 이 두 알파 베타의 부호가 같다는 말인데 부호가 같다는 거는 절대값을 이렇게 서로 떼도 값이 변화가 없다는 거니까 니은도 맞는 거고, 디귿은 일단 이 알파가 4보다 크면 이렇게 된다고 했는데 일단 이 식을 이렇게 두면 알파가 4보다 커야 하니까 5나 6 이런 숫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 이걸 이렇게 바뀐 거니까 알파는 일단 양수여야 되고 여기 알파 베타 곱한 게 양수가 나오니까 베타도 양수여야 되고 이 식에 여기 2분의 베타가 0과 2분의 1 사이라고 했으니까 이 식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식에다가 2를 곱해주면은 알파분의 2는 2분의 1보다 작다고 했는데 알파분의 2가 a, b는 2라는 식에서 알파는 아니 베타는 알파분의 2라는 걸이라고 나타낼 수 있으니까 이거를 베타라고 해서 베타는 0과 2분의 1 사이가 됩니다.
자, 다 했어? 질문 있어요? 없어? 자.